안녕하세요, YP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스포츠카드 재테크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지난 한 주는 유로파리그 결승과 챔피언스리그 결승이 있어서 정말 정신없이 지나간 것 같은데요. 오늘 스포츠카드 뉴스 시간에는 2020-2021 시즌 해외 축구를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금주의 인기카드 시간에는 이틀 만에 카드 가격이 2배가 오른 카드가 있어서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마지막 전문가 투자 의견 코너에서는 NBA, MLB, NFL 각각 한 선수씩 카드 구매 여부에 대해 조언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스포츠카드 뉴스 시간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늘은 지난 주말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을 끝으로 막을 내린 2020-2021 시즌 해외 축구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 이탈리아, 독일, 스페인, 잉글랜드 이렇게 유럽 5대 리그를 총정리해보고요. 유럽 대항전인 유로파리그와 챔피언스리그도 짧게 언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랑스 리그죠. 리그 앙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파리 생제르맹과 릴이 최종전까지 우승 다툼을 벌였었는데요. 결국 릴이 앙제와의 최종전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PSG의 추격을 따돌리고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PSG는 4연속 우승을 노렸지만 실패에 그쳤고요. 릴은 1011 시즌이죠. 그때 이후로 10시즌 만에 우승을 달성했습니다. 이 대회의 득점왕은 최고의 유망주 중에 한 명이죠. 98년생 킬리안 음바페가 받게 되었고요. 리옹의 멤피스 데파이가 11도움으로 도움왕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릴의 골키퍼 마이크 메냥이 21번의 클린시트를 기록하면서 최고의 선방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메냥 선수는 며칠 전에 오피셜이 떴죠. AC 밀란으로 이적이 확정이 되면서 지안루이지 돈나룸마 선수의 이적을 빈자리를 메꿀 것으로 보입니다. 리그앙에서 가장 핫한 선수는 아무래도 킬리안 음바페겠죠. 2018 파니니 카붐 PSA 10 카드가 2만 불에 거래가 되었었는데요. 2230만원짜리 카드입니다. 와, 살면서 이런 카드 한 번쯤 만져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이게 이번에 오프시즌에 아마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할 거라는 뉴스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빅리그에 가서도 이 정도의 스탯을 계속해서 유지한다면 가격이 더 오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앙에서 앞으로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은 선수로는 에두아르도 카마빙가 선수가 있습니다. 스타드 렌에서 뛰고 있는 2002년생의 아주 어린 미드필더인데요. 이번 시즌에 18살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33경기에 출장을 했고 1골 2도움에 90%의 패스 성공률, 76%의 롱볼 정확도를 기록하면서 아주 뛰어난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17살의 프랑스 국가대표로 이미 데뷔를 했었고요. 데뷔골까지 기록한 아주 대단한 선수입니다.
지금 보시는 카드를 한번 보죠. 탑스 뮤지엄 컬렉션에서 나온 25장 한정 auto relic 루키 카드인데요. 이 RPA 카드가 지난 5월 7일에 1625달러, 한화로 180만원이 넘는 금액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 카드는 등급 카드도 아니에요. 로우 카드인데 이 가격을 기록했다는 거 보면 정말 어마어마하죠. PSA 10을 받게 된다면 아마 300만원은 그냥 넘을 것 같습니다. 혹시 리그앙 선수 중에서 재테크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카마빙가 이 선수의 이름을 한번 기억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이탈리아 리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리에 A인데요. 세리에 A는 5월 초에 이미 인테르가 일찌감치 우승을 확정지었습니다. 그래서 최종전에서는 오히려 챔피언스 리그나 이제 유로파 리그처럼 유럽 대회 진출권을 놓고 상위권 팀들의 경쟁이 치열했는데요. 특히 호날두가 있는 유벤투스의 챔스 진출 가능성이 최고의 화두였습니다. 결국에 최종전에서 겨우 4위를 확정지으면서 챔스행 막차를 타게 되었습니다. 시즌 내내 고전을 면치 못했던 유벤투스는 결국 시즌 직후에 피를로 감독을 경질했고요. 알레그리 감독을 새로 선임했습니다. 알레그리는 2년 만에 친정팀 복귀인데요. 지난 임기 5년 동안에 5번의 스쿠데토, 4번의 코파 이탈리아, 2번의 수페르코파, 2번의 챔스 준우승을 기록했습니다. 말 그대로 이제 유벤투스의 왕조를 이끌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요. 다음 시즌에 유벤투스의 활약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특이하게 리그 우승팀인 인터밀란도 감독이 교체될 예정입니다. 인터밀란 구단의 열악한 재정 상황 때문에 이제 경영진에서 다음 시즌 선수단 구성에 사용할 예산을 대폭 삭감을 했었는데요. 이것 때문에 이제 불만을 품은 콘테가 사임을 선택을 한 것이죠. 어떤 감독이 선임이 되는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즌의 세리에 A의 득점왕은 29골을 기록한 호날두였습니다. 호날두가 이제 개인적으로는 좀 이리저리 말이 많았던 시즌이었는데요. 그래도 골을 기록한 것만 보면 여전히 뛰어난 실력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다음 시즌에는 또 어디서 뛰게 될지, 아니면 유벤투스에 잔류를 한다면 알레그리가 호날두를 어떻게 활용할지 한번 지켜보는 것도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도움왕은 아탈란타의 루슬란 말리노프스키가 받게 되었고요. 최다 클린시트는 AC밀란의 잔루이지 돈나룸마가 14회를 기록했습니다. 돈나룸마 같은 경우도 이제 이번에 밀란과 재계약이 최종적으로 결렬이 되면서 다음 시즌에는 이적이 확정이 되었는데요. 어느 팀으로 이적하게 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탈리아는 이제 예전에 아주리 군단 때에 비하면 실력이 많이 줄어들었고 세리에 리그 자체도 이제 인기가 주춤하면서 유망주가 막 대형 유망주가 나타난다거나 아니면 대형 선수가 세리에로 이적해오는 경우가 매우 적어졌습니다. 그래서 세리에 소속 선수들의 스포츠 카드도 그렇게 높은 가격을 형성하지는 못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노장 선수인 호날두 선수의 카드가 가장 핫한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카드는 2020-2021 탑스 뮤지엄 사커 카드인데요. 호날두 선수의 사인과 함께 3장의 패치가 아주 멋지게 들어가 있습니다. 한정수도 35라서 희소성도 꽤 높은 카드인데요. 7,000달러에 거래가 되었네요. 한국 돈으로 이제 한 770만원 정도 하는 건데 확실히 호날두의 맨유 시절 카드에 비하면 많이 저렴한 편이에요. 스포츠 카드에서는 확실히 루키 카드가 갖고 있는 가치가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770만원. 이 정도면은 매우 싼 거죠. 한 10분의 1 가격도 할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러면 세리에 소속 선수들 중에서 루키 카드 중에서 투자해도 좋을 만한 카드를 한번 골라보죠. 저는 이 선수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산드로 토날리 선수인데요. 18살에 세리에 B 브레시아에서 훌륭한 성적을 보여주면서 초대형 유망주의 반열에 올랐고요. 이번 시즌 초에는 AC 밀란으로 이적을 하면서 엄청난 기대를 받았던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에는 세리에 AC 밀란이죠. AC 밀란의 캐시에랑 베나세르 이 투볼란치 체제가 워낙 뛰어났기 때문에 토날리 선수가 이제 설 기회가 많이 받지는 못했었는데요. 아직은 토날리가 어린 선수이기도 하고 이제 좋은 선배들이 있기 때문에 가르침을 잘 받으면서 성장을 잘 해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2020 Immaculate Soccer 10장 한정 카드가 지난 4월에 440불 정도에 거래가 되었는데요. 확실히 다른 리그 유망주들에 비하면 가격이 매우 저렴한 편인 것 같네요. 재테크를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이 선수 카드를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분데스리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데스리가는 이번 시즌에 바이에른 뮌헨이 초반에 부진을 딛고 손쉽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몇 년 전만 해도 중상위권이었던 그 베르더 브레멘과 샬케가 강등을 당했네요. 조금 아쉬움을 자아내기도 했는데요. 이번 시즌 분데스리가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레반도프스키의 41골이었습니다. 분데스리가 최종전에서 종료 1분을 남겨두고 레반도프스키가 득점에 성공을 했는데요. 이 득점을 성공하면서 41골을 기록을 했죠. 이 골 기록이 71-72 시즌에 게르트 밀러가 기록했던 한 시즌 40골을 넘어서 분데스리가 한 시즌 최다골 기록을 세운 겁니다. 작년부터 레반도프스키가 어마어마하게 그 활약을 해줬었는데요. 앞으로 이제 첼시에서도 이적설이 좀 나오고 있고요. 어떻게 이동이 될지 되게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바이에른 뮌헨이 고점에서 레반도프스키를 처분할지 아니면 레전드로서 대우를 제대로 해줄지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시즌의 도움왕은 토마스 밀러가 되었고요. 클린 시트는 라이프치히의 골키퍼 피터 굴라시가 15회로 최다 클린 시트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인 선수가 분데스리가에 좀 있죠. 이재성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분데스리가 B에 소속되어 있는 선수인데 홀슈타인 킬이 FC 쾰른이랑 강등 플레이오프를 했었습니다. 그때 패하면서 아쉽게 승격에 실패를 했었고요. 아마 이재성 선수는 이제 분데스리가 팀으로 분데스리가 1 팀으로 이적할 것이 예상이 되고 있는데, 아마 다음 시즌에는 이재성 선수의 이제 루키 카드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황희찬 선수는 라이프치히에서 출장 기회를 많이 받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이번에 감독 교체가 진행이 됐죠. 짤츠부르크 시절에 감독이었던 그 감독이 이제 라이프치히에 새롭게 부임을 하게 됐는데, 아마 다음 시즌에는 조금 더 황희찬을 잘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 카드계에서는 분데스리가는 이 선수를 빼놓고는 설명을 할 수가 없죠. 바로 엘링 홀란드 선수입니다. 지난 3월에 홀란드의 루키 오토카드 50장 한정이 이제 PSA 10 카드인데요. 이게 무려 67,700달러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한화로 약 7,520만원인데요. 와, 정말 박스 브레이크를 했는데 이런 카드 한 장 딱 나오면 기분이 어떨까요? 그리고 또 PSA 등급을 보내는데 PSA 10이 딱 떴다. 와, 정말 그 기분이 어떨지 궁금합니다. 한 번쯤 그런 기분을 정말 느껴보고 싶은데요. 얼링 홀란드 선수의 카드 엄청난 가격을 기록했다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분데스리가에서 차기 홀란드를 노린 선수들이 매우 많은데요. 주드 벨링엄 선수도 있고 그 이전에는 제이든 산초 선수도 있었는데요. 이번 시즌에는 가장 핫했던 루키는 아마 바로 무코코 선수입니다. 도르트문트 유스에서 온갖 기록들을 다 경신하면서 초신성으로 떠오른 선수인데요. 이번 시즌부터는 이제 루키 카드가 나오면서 스포츠 카드 컬렉터들 사이에서는 이 선수의 카드를 모으기 위해서 많이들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높은 가격으로 거래가 된 카드가 바로 이 카드였는데요. 2020-2021 파니니 옵시디언 루키 카드고요. 10장 한정의 카드입니다. 1625달러, 한화로 180만원이네요. 그 정도 가격이 거래가 되었고요. 04년생의 아주 어린 선수가 벌써 많은 스포츠카드 컬렉터들의 기대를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정말 잘 성장해가지고 제2의 홀란드가 되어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스페인의 라리가입니다. 이번 시즌 라리가는 우승 경쟁이 매우 치열했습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레알 마드리드, 이 마드리드 형제들이 우승을 두고 다투었는데요. 리그 최종전에서 결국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강등권이었던 바야돌리드 원정에서 승리를 하면서 우승을 확정지었습니다. 우에스카와 바야돌리드, 에이바르 이렇게 세 팀이 강등이 되었고요. 마드리드 형제와 바르샤, 세비야 이렇게 네 팀이 챔피언스리그 직행을 확정지었습니다. 리오넬 메시가 여전한 골 감각을 뽐내면서 30골을 기록을 했고 결국 득점왕에 오르기도 했고요. 그리고 셀타비고의 레전드 이아고 아스파스 선수가 13도움으로 도움왕에 올랐습니다. 최다 클린시트 기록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얀 오블락이 18회를 기록을 하면서 가져갔고요. 이번 라리가 같은 경우는 시즌이 끝남과 동시에 레알 마드리드의 지네딘 지단 감독이 감독직을 사임하면서 조금 또 뉴스에 많이 오르기도 했는데요. 성적도 조금 아쉽긴 했지만 무엇보다도 이제 구단 회장과의 관계가 좀 문제였다라는 걸로 밝혀졌습니다. 차기 레알 마드리드의 새로운 감독이 누가 될지, 그리고 세대 교체는 어떻게 진행될지 지켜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라리가는 아무래도 최고 스타가 단연 리오넬 메시 선수이죠. 바르샤 유스 출신인데다가 이제 프로 데뷔 이후에 지금까지 바르샤 한 팀에서만 뛰면서 원클럽맨을 유지하고 있고요. 한동안 재계약이 조금 이제 미루어지고 또 합의를 이루지 못하면서 이적설이 나오기도 했는데 챔스 결승 이후에 펩이 인터뷰에서 얘기를 했죠. 메시가 재계약을 할 확률이 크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재계약을 아마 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아마 바르샤에서 은퇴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리오넬 메시의 카드는 정말 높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2004년에 발행된 파니니 스포츠 메가크랙 카드를 한번 보시죠. 리오넬 메시의 루키 카드이고요. BGS 등급 9.5를 받은 카드가 75,655달러, 한화로 약 8,400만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역시 펠레, 마라도나와 함께 세계 3대 축구선수로 불리우는 만큼 아주 엄청난 카드 가격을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라리가의 대표적인 유망주로는 이제 안수 파티 선수가 있죠. 안수 파티는 리오넬 메시와 마찬가지로 바르셀로나 유스 출신으로 엄청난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는 선수입니다. 2002년생으로 어린 나이지만 시즌 초에 선발 자리를 꿰차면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이번 시즌에는 총 10경기에 나와서 5골 4도움을 기록하면서 뛰어난 기량을 보여줬는데요. 하지만 아쉽게도 리그 9라운드에서 내측 반월판 부상을 당하면서 일찌감치 시즌을 마감했었습니다. 아직 어린 선수인 만큼 천천히 부상 회복을 잘 해서 복귀하면 좋을 것 같고요. 라리가 선수들을 노려보실 분들은 안수 파티를 한번 잘 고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은 나이인 페드리 선수도 미래가 밝게 점쳐지는 선수이기 때문에 함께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넘어가면 마지막으로 한국 팬들에게 가장 사랑받고 있는 유럽 리그인 잉글랜드 프리미어 리그입니다. 이번 시즌에 리그에서는 맨체스터 시티가 아주 독보적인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일찌감치 리그 우승을 차지를 했었고요. 최종전에서는 정말 숨막히는 챔스 진출 경쟁을 벌인 끝에 리버풀과 첼시가 챔스행 막차를 타게 되었습니다. 토트넘은 처음으로 컨퍼런스 리그에 참여를 하게 되었고요. 풀럼과 웨스트브롬, 셰필드 유나이티드가 강등을 확정지었습니다. 이번 시즌 가히 해리케인의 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해리케인이 23골에 14도움으로 득점왕과 도움왕을 동시에 차지했습니다. 이런 선수가 있는 팀이 챔피언스 리그도 못 나간다니 정말 좀 아이러니가 하네요. 그리고 맨체스터 시티의 에데르손 골키퍼가 최다 클린시트인 19회를 기록하면서 팀의 우승에 아주 큰 기여를 해줬습니다. 이번 시즌 EPL 스포츠카드 중에서 가장 핫한 카드는 데이비드 베컴의 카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베컴이 이번 시즌부터 파니니와 독점 계약을 맺으면서 이번 시즌이 파니니에서 베컴 카드가 나오는 첫 시즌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벌써부터 카드 가격들이 어마어마합니다. 이 카드는 2020-2021 Immaculate Milestones 오토카드인데요. 중앙에 베컴의 사인이 멋지게 들어간 오토카드입니다. PSA 10으로 등급도 아주 잘 받은 카드로 볼 수 있겠는데요. 무려 13,300달러, 1,500만원에 육박하는 가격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프리미어리그 카드는 아니지만 얼마 전에 해피서킷님 유튜브에서 라리가 모자익 박스브레이크 영상을 봤는데 거기서 베컴 오토 카드도 나오더라고요. 정말 너무너무너무 부러웠습니다. 제게도 언젠가는 이런 행운이 한 번쯤 와주지 않을까 기도를 해봐야겠습니다. 네, 그리고 프리미어 리그에 떠오르는 유망주로는 대표적인 선수죠. 이제 필 포든 선수가 있는데요. 2000년생으로 아직 어린 선수이지만 맨체스터 시티의 핵심 자원으로 이미 활약을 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 선수의 8장 한정짜리 Blue Shimmer Prizm 루키 카드가 무려 12,100달러, 약 1,350만원에 거래가 되었는데요. BGS 등급 9.5를 받은 등급 카드이긴 하지만 사인이나 패치나 이런 게 하나도 들어가지 않은 그냥 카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가격에 거래가 되었다는 게 엄청 놀라운데요. 이 선수가 추후에 챔피언스리그 우승 커리어라도 갖게 된다면 더 어마어마한 가격을 기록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필 포든의 다음 시즌 활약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유럽 5대 리그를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지난주에 끝이 났던 유럽 리그 대항전인 유로파 리그와 챔피언스 리그도 잠깐 언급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유로파 리그는 결승전에서 비아레알과 맨유가 만나서 우승을 다투었는데요. 역시 에메리는 에메리입니다. 비아레알이 극적인 우승을 거두면서 유로파리그 우승컵을 들어올렸습니다. 맨유는 아쉽게 준우승을 기록했고요. 득점왕은 비아레알의 제라드 모레노, 그리고 벤피카의 피치, 로마의 보르하 마요랄, 그리고 릴의 유스프 야즈즈 선수가 모두 7골을 기록하면서 공동 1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레인저스의 엘프레도 모렐로스가 5도움을 기록을 하면서 도움왕을 차지했네요. 챔피언스 리그로 한번 볼까요? 지난 주말에 있었던 결승전에서 첼시가 맨시티를 꺾으면서 두 번째 챔피언스 리그 우승을 이뤄냈습니다. FA컵에서 아쉽게 준우승에 머물렀었는데요. 결국에 빅이어를 드러내면서 최고의 시즌 마무리를 보여줬네요. 득점왕은 도르트문트의 엘링 홀란드가 10골을 기록하면서 가져갔고, 유벤투스의 콰드라도 선수가 6도움을 기록하면서 챔피언스리그 도움왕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번 2020-2021 시즌 해외 축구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정말 우여곡절이 많았던 한 시즌이었는데요. 마지막까지 치열하게 진행이 되면서 정말 재미있게 즐겼습니다. 다다음 주부터는 새로운 축구리그가 시작됩니다. 바로 유로 2022 진행이 될 예정인데요. 코로나로 미뤄졌던 경기가 6월 11일부터 시작이 될 예정입니다. 유로에서도 분명 새로운 스타들이 탄생할 것 같은데요. 스포츠 팬분들 그리고 스포츠카드 컬렉터분들 모두 이 유로를 지켜보는 것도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해외 축구는 여기까지 얘기를 하고요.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